안녕하세요, 어르신. 판교노인종합복지관 사례관리팀 배유진 간호사입니다. 매일 마스크 착용하고 계시죠? 요즘 상황에 마스크는 감염 예방을 넘어 필수 사항입니다. 오늘은 마스크 착용의 잘못된 예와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올바른 마스크 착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스크 착용 전 손소독제 사용은 필수입니다. 첫 번째, 마스크 날개를 펼친 후 양쪽 날개 끝을 오므려 주세요. 두 번째, 고정신 부분을 위로 하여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주세요. 세 번째, 머리끈을 귀에 걸어 위치를 고정해 주세요. 네 번째, 양 손가락으로 코편이 코에 밀착되도록 눌러주세요. 마지막, 공기 누설을 체크하며 안면에 마스크를 밀착시켜주세요.
올바른 마스크 착용으로 코로나19로부터 건강을 지켜냅시다. 어르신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